안녕하십니까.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구미 상가주택 중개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상가주택은 구미의 대표적인 주거지역인 상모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상모동을 아시는 분이라면 상권 영상만 보셔도 바로 감이 오시는 입지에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건물에 영업 중인 임차인분들도 상당히 오래 영업을 해오신 임차인들이라 그만큼 상권의 입지는 보장이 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우선 상모동의 메인 상권과 바로 접하고 있는 이번 상가주택은 인근으로 파리바게트, 배스킨라빈스 등 상권 조사가 필요 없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상가주택 건물은 1층이 2개의 호실, 2층이 1개의 호실, 3층이 2개의 호실로 현재 공실 없이 모두 운영 중인 상가로 현재 상가 월세 수익은 연 7천만원 이상 나오는 건물이며 이 수익 또한 임차인들의 월세 인상이 단 한 번도 없이 유지되어 온 건물입니다. 수익적인 면에서는 추후에 좀 더 상승의 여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바로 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시죠. 소재지 경상북도 구미시 상모동, 대지면적은 396.8제곱, 연면적은 682.04제곱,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시멘트 벽돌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1층이 2종 근린생활시설로 226.66제곱, 2층이 2종 근린생활시설 237.42제곱, 3층이 단독주택 용도로 109.81제곱, 그리고 2종 근린생활시설로 108.15제곱으로 이루어져 있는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1층에는 한의원을 비롯하여 코너 자리는 속옷 브랜드가 자리 잡고 있으며 옆 건물 쪽으로는 새마을금고 은행까지 위치해 있는 현황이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건물입니다. 그럼 건물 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2층과 3층에는 마사지샵과 피부샵이 운영되고 있는 현황인데, 이런 상가 건물들은 자칫 잘못하면 2층과 3층 그리고 4층, 5층 등 임차인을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 길 건너편으로는 상모초등학교를 비롯하여 상모지역 전체적으로 학군이 좋은 입지이기에 학원의 임대 수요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상가 건물의 매매가는 17억으로 매매가 조정은 어느 정도 가능하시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모든 걸 오픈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